자, 우리 초등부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오늘도 강사님과 함께 영상으로 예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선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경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예수님을 찬양하는 사람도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즐거운 마음으로 예수님 찬양해 신나게 춤추며 기뻐해요. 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예수님을 찬양하는 사람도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즐거운 마음으로 예수님 찬양해. 신나게 춤추며 기뻐해요. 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나는 주의 어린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너는 주의 어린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말할 때마다 더 사랑해. 하나, 둘, 셋, 넷 셀 때마다 더 감사해.
사랑해 사랑해 축복해 너를 축복해. 우린 사랑 가득 주의 어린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난 주의 어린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너는 주의 어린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말할 때마다 더 사랑해. 하나, 둘, 셋, 넷 셀 때마다 더 감사해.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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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복해 너를 축복해. 우린 사랑 가득 주의 어린이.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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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복해 너를 축복해. 우린 사랑 가득 주의 어린이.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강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좋은 날 허락해 주시고 또 우리 초등부 친구들과 함께 영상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으로 예배드릴 때 우리 초등부 친구들 하나님께 집중하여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좋습니다. 우리 초등부 친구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친구들 너무 멋집니다. 칭찬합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요, 창세기 십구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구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성경책 꺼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성경책 꺼내서 같이 한번 찾아볼까요? 창세기 십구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았나요? 그러면 강도사님과 함께 천천히 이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사람들이 롯에게 이르되 이외에 네게 속한 자가 또 있느냐? 네 사위나 자녀나 성중에 네게 속한 자들을 다 성 밖으로 이끌어내라. 그들에 대한 부르짖음이 여호와 앞에 크므로 여호와께서 이곳을 멸하시려고 우리를 변해, 보내셨나니 우리가 멸하리라. 롯이 나가서 그 딸들과 결혼할 사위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하되 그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더라. 아멘. 우리가 읽은 말씀을 통해 롯에게 시작되는 비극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초등부 친구들, 우리가 인생을 생각해보면, 그쵸? 사람이 인생을 살아가면 몇 년 정도 살아갈까요? 강사님이 뉴스를 보니까 요즘에는 팔십 살, 구십 살 이렇게 어, 평균 수명이 점점 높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인생을 살아갈 때 이 구십 년 인생을 살아간다면은 항상 행복한 일만 있을까요? 아니면 항상 기쁜 일, 항상 즐거운 일만 있을까요? 그렇죠. 우리 친구들 잘 아는데요. 인생이 항상 기쁜 일만 있지 않다는 것 우리 초등부 친구들도 잘 알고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만 우리 친구들, 이 어렵고 위기와 어, 슬픈 순간에도 누구와 함께 있으면은 이 위기와 어려움을 잘 이겨낼 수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 그쵸? 우리가 부모님과 함께 있으면 어, 위기와 어려움을 조금이나마 극복해낼 수가 있고, 또 우리 친구들 친구들과 함께라면 또 나에게 다가오는 이 문제 어려움을 잘 해결할 수 있을 것 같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을 보면은 누가 함께 할 때 우리가 이 위기 어려움을 잘 극복할 수 있는가? 여기 보이는 그림처럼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우리 인생의 위기와 어려움들을 잘 극복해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누구를 가장 가까이 해야 되는가? 우리 가족도 가까이 해야 되고 친구도 가까이 해야 되고 또 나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도 가까이 해야 되지만 가장 우리가 가까이 해야 할 분은 바로 하나님이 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우리에게 어, 찾아오는 위기와 어려움, 이 비극을 이겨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이 롯이 왜 어려운 상황, 비극이 찾아왔는지 생각해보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았고 또 하나님을 믿는 이 아브라함을 떠났기 때문이에요. 자기의 삼촌 이 아브라함을 떠나서 한번 잘 살아보려고 했지만 결국 잘 되지 않았다라는 것 살펴볼 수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 아브라함과 이 롯이 함께 가, 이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가나안 땅에 도착하게 됐어요. 그리고 가나안 땅에 도착해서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애굽에 갔다가 올라왔을 때 이 아브라함과 롯의 재산이 매우 많아지게 됐어요. 그런데 이 재산이 많아지고 또 목축업을 하다 보니까 이 아브라함의 목자들이랑 롯의 목자들끼리 이 다툼이 있었다는 거예요. 어려움이 있었는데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느냐? 이 롯은 이 아브라함과 함께 있기보다 자기 눈에 좋아 보이는 곳을 향해 길을 떠났다는 거예요. 아브라함과 이 롯이 이 한 들판에 서서 어, 아브라함이 롯에게 너는 네가 가고 싶은 대로 가. 네가 왼쪽 하면 내가 오른쪽 할 거고 오른쪽 하면 왼쪽 할 거야. 이렇게 했는데 이 롯은 눈을 들어서 보았을 때 이 소돔과 고모라 땅이 너무 멋져 보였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삼촌 저는 이 고도, 소돔과 고모라 땅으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롯이 이 여기 보이는 것처럼 멋진 이 파라다이스 같은 이 소돔과 고모라로 길을 떠나게 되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 일을 가만 생각해보면 이 롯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지혜를 주세요. 이렇게 고민하면서 이거를 결정한 것이 아니라 그냥 자기가 보았을 때 좋아 보이는 결정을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아브라함과 이별하게 되는데요. 결국 이 롯이 선택한 이 선택은 어떤 결과를 맞이하게 될까요? 그렇죠. 우리 친구들, 이 소돔과 고모라 땅은 부유하고 돈이 많은 도시였지만 이 아래서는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않고 또 하나님께서 싫어하는 일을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소돔과 고모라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였을까요? 죄를 너무 많이 지은 이 소돔과 고모라 이 도시와 그 아래에 있는 사람들을 심판하시겠다 이렇게 결정하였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롯이 아브라함을 떠나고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결정한 이 결정이 결국 롯에게는 자기가 가진 모든 재산을 잃어버리게 되는 이 비극이 찾아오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롯이 소돔과 소돔 땅에 있을 때 한 사람들이 찾아왔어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이 롯에게 말하길 하나님께서 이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실 것입니다. 이렇게 말을 해줬어요. 그리고 빨리 롯에게 이 소돔과 고모라 땅을 떠나세요. 당장 뒤도 돌아보지 말고 빨리 짐을 싸서 빨리 떠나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롯에게 가족이나 또 가까운 사람 또 말해줄 사람이 있다면은 얘기를 해서 같이 소돔과 고모라를 당장 떠나라고 얘기를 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실 것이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얘기를 해줬어요. 그래서 롯이 자기 가족들을 데리고 길을 떠나고 또 자기 딸들과 결혼할 이 사위들에게도 이 소돔과 고모라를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대 빨리 떠나자, 빨리 떠나, 떠날 준비를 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니까 어떻습니까? 이 사람들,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다는 거예요. 귀담아 듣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자들이 전한 메시지를 들은 이 롯의 또 메시지를 들은 이 사위들은 그 말에 귀 기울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 소돔과 고모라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이 도시가 멸망하게 되었어요. 이 롯은 또 이렇게 도망가게 되고요. 또 그 과정에서 롯의 아내가 어, 뒤돌아보지 말라 했는데 하나님의 사자가 절대 뒤돌아보지 말라 했는데 뒤를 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롯이 하나님을 떠나는 데서부터 이 비극이 시작됐고 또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 하나님을 믿지 않은 이 사람들에게는 이 심판이 임하게 되었고 또 하나님의 사자의 메시지에 귀를 기울이지 않은 이 롯의 아내는 소, 소금 기둥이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인생을 구십 년, 팔십 년 살아가게 되는데 누구의 말에 귀를 기울여야 되고 누구를 가까이 해야 되는지 오늘 이 롯에 관한 말씀을 통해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누구를 가까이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께 기도하고 계십니까? 하나님 나를 도와달라 이렇게 어, 기도하고 계시냐는 이 질문을 우리 초등부 친구들에게 꼭 해보고 싶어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롯이 만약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아브라함을 따라 쫓아갔다면 이런 비극을 당하지 않았겠죠. 여러분들, 우리가 누구와 가까이 하느냐가 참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런 말 하죠. 친구 따라 강남 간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요. 우리 친구는 어떤 친구를 만나느냐가 참 중요하다는 거예요. 또 여러분들 하나님을 만나느냐가 참 중요한 거고, 또 우리 친구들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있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 꼭 기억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롯에게 찾아온 이 비극이 왜 롯에게 이런 비극이 찾아왔느냐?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고 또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비극과 슬픈 일을 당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초등부 이 말씀을 잘 기억해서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고 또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들, 이 롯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이 롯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라는 것 살펴볼 수가 있어요. 이 롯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고 이 구원을 받게 되는 것 살펴보게 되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이 하나님의 자녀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길 원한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처럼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는다면은 그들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는 것은 이 심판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이 말씀을 잘 기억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게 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말씀 기억하며 강사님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 초등부 친구들과 함께 영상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 초등부 친구들 하나님 가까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며 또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또 한 주 동안 하나님 학교에서 또 학원에서 어느 곳에 지내든지 하나님께서 눈동자처럼 지켜 보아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함께 주기도문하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좋습니다. 강사님이 광고하겠습니다. 우리 초등부 예배는 현장 예배와 영상 예배로 계속 진행되는데요. 우리 초등부 친구들 어, 이 영상 예배를 드릴 때는 하나님께 집중해서 또 우리 율동과 찬양, 또 기도, 또 말씀 듣고 또 이렇게 우리가 주기도문 할 때까지, 예배를 마칠 때까지 지금처럼 예배를 잘 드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주에는요, 창세기 이십일 장에서 이십오 장까지 말씀을 읽어주시고 그 가운데 한 절의 말씀을 우리 노트에다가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초등부 친구들 한 주 동안도 잘 지내시고요. 그럼 다음 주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고 끝!